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이번 시간에 Relating the Praise of the Exodus from Egypt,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것에 대하여 찬송하는 것과 관련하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ynopsis 먼저 읽겠습니다. We hear again about the commandment to remove the leaven from the bread. 우리는 다시 한번 그 빵들 가운데에서 누룩을 제하라, 없애버리라는 계명에 대해서 듣게 되는데요. Then, 그리고 나선 we are told that Israel must say the praises of the Exodus from Egypt. 그리고 나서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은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것에 관하여 우리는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듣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하여 찬양해야 된다라는 계명을 듣게 됩니다. And when relating that account, they will rejoice with the Shekinah in the world to come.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셨다는 이 이야기는 내세에서 하나님의 현현, 즉 셰키나와 함께 더불어서 즐거워할 것이라는 그러한 이야기와 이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사건이 미래에 있을 사건과도 연관이 있다는 것이죠. When God hears that praise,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찬양 소리를 듣게 되시면 His retinue gathers round and rejoices and praises Him. 하나님을 따르는 수행원들, 즉 천사들을 의미하겠죠. 천상에 있는 존재들도 하나로 모여 하나님을 둘러싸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그리고 and then, 그리고 나선 his strength, 하나님의 그 힘과 능력은 천상의 세계에서 더욱 증가됩니다. 그러니까 더 강해진다는 것이죠. Just as it is important for a person to relate the miracles of God, 마치 사람들이 하나님이 베푸신 그 신비, 그 기적들과 관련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만큼 it is important for him to relate his own sin. 그의 죄와 관련돼서도 이러한 유월절이 가지는 의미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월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다라는 차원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해결하는 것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상징적으로 죄로부터의 구원도 유월절의 이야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This is because, 그 이유는 when a person enumerates every one of his sins beforehand, 만약 사람이 우리가 미리 사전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열거를 하면, 즉 열거한다는 것은 이제 회개를 한다는 것이죠. He leaves no open issue for the accuser to exploit. 그렇게 되면 우리의 죄를 고발하는 이 천상에 있는 고발자들이 우리의 이 죄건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여지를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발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When standing before God to seek retribution. 즉, 이 고발자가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처벌을 내려달라고 요구를 할 때 그 근거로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If the person repents, 만약 우리가 죄를 회개한다면 all will be well. 모든 일은 잘 될 것입니다. But if he does not, 하지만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the accuser will return and demand judgment. 우리를 고발하는 자는 즉시 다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우리에 대한 정의를 부르짖을 겁니다. 그러니까 정의를 요구한다는 것이죠. Lastly, 결국 we hear again of the commandment to eat matzah on Passover. 다시 한번 우리는 유월절날 마짜 먹으라는 계명을 다시 한번 듣게 되는데요. Because 그 이유는 it is a remembrance. 왜냐하면 이 마짜를 먹는다는 것은 바로 세대에서 세대를 거쳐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과의 우리의 어떤 신비로운 관계, 그 신앙 관계, 신앙에 대한 어떤 신비를 기억시켜주는 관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주제는 이제 라야 메힘나, 이제 아람어로 라야 메헤임나인데요. 번역하면 이제 신실한 목자, 믿을 만한 목자라는 제목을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죠. And the people took their dough before it was leavened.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34절에 따르면 그 빵이 부풀기 전에 사람들은 그 반죽을 취하였다라는 구절인데요. This commandment is to remove the leaven. 이것이 바로 25번째, 25번째 계명인데요. 25번째 계명에 따르면, 25번째 계명은 바로 다름 아닌 누룩을 제거하라라는 것입니다. For this commandment was given over to Israel. 이러한 25번째 계명은 이스라엘에게 다음과 같은 이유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주어졌다는 거죠. 바로 And the people took up and carried their dough before it was leavened. 그래서 하나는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누룩으로 말미암아 부풀기 전에 그들은 그 반죽을 취하여 가지고 갔다. 그러니까 옮겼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And 또 다른 구절에서는 Shall there be no leaven found in your houses? 너희 집 가운데 너희 집에서 누룩이 발견되지 않도록 하라 할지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The friends have already explained it. 이것에 관하여 많은 나의 형제들이, 그러니까 나의 친구들이 이미 설명하였습니다. And we have explained the secret meaning of the difference between leavened and unleavened bread of the Exodus from Egypt in many places. 또한 우리는 많은 본문에서 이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사건에 대해서, 탈출한 사건에서 있었던 이 무교병, 누룩을 넣지 않고 구운 빵과 누룩을 넣어서 구운 빵 간의 그러한 차이점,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서, 그 신비로운 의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 바 있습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누룩을 넣고 효모를 넣고 구운 빵은 상징적으로 악한 충동을 의미하고요. 누룩을 넣지 않고 구운 무교병은, 그러니까 맛자이죠. 맛자는 바로 선한 충동을 의미합니다. The following commandment is to relate the praise of the Exodus from Egypt. 그리고 다음으로 오는 계명, 즉 26번째 계명은 다름 아닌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사건에 대한 찬양과 관련이 있습니다. Which is incumbent upon every person always to relate these praises. 이렇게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것에 대해서 찬양하라라는 것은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부여되는 계명입니다. We have explained that every person who relates the Exodus from Egypt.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에 대해서 이미 설명한 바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즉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것과 관련이 있는 모든 사람들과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이미 설명을 했었는데요. 바로 이 모든 사람들은 rejoices when relating that accounting is destined to rejoice with the Shekinah in the world to come. The account is destined to let that account. 즉, 그 이집트로부터 과거에 있었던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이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기뻐하는 것은 결국 미래에 있을, 즉 내세에 있을 하나님의 현현 셰키나와 함께 더불어서 기뻐하는 것과 숙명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과거의 그런 사건으로 기뻐하는 것은 사실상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거잖아요. 그런 건 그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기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것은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내세에 있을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얻는 기쁨과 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 스타일의 기쁨이 똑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세는 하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기쁜 것이고 과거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때문에 기쁨을 얻은 것이니까요. 하나님의 기적 그리고 하나님이 이집트에, 즉 상징적으로 이제 클리포트 세계에서 자신들의 구출해낸 이런 놀라운 사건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which is joy from all sides. 이 기쁨은 이제 모든 면에서 기쁨인데요. For such is a person who rejoices in his master, and the Holy One, blessed be he, rejoices in his story. 이것은 마치 사람은 그분의 주인 때문에 기뻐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야기 가운데 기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뛰어난 자신의 주인이 너무 자랑스러워서 주인에 대한 그런 사랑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고요. 그 주인은 자신이 과거에 그들에게 베풀었었던 자기 스스로 만족스럽고 자랑스러운 그 사건을 보면서 그 가운데서 그 주인도 스스로 기뻐한다는 것이죠. At the time, 이때 the Holy One blessed be he, 거룩하신 그분께서는 gathers his whole retinue, 자신을 따르는 모든 수행원들, 즉 천사들이죠. 영적인 존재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Go and listen to the account of my excellency. 너희들은 가서 나의 위대함에 대한, 나의 훌륭함에 대한 저 이야기들을 들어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That my children are relating. 그 이야기들, 나에 대한 훌륭한 이야기들은 저 땅 아래에 있는 나의 백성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너희도 한번 가서 들어보아라. 그리고 rejoice in my redemption. 그리고 내가 이룩한 그 놀라운 구원사, 구원 이야기 가운데서 기뻐하여라 라고 천상에 있는 존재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At the time, 이때 일어난 일은 they all gather and come and join with Israel to hear the story of the praise. 영적인 존재들은 하나로 모여 땅으로 내려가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 하나님에 대한 그 놀라운 찬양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They rejoice with the joy of the deliverance by their master. 그러면서 그들은 함께 이스라엘과 함께 즐거워하죠. 무엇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원 이야기 때문에요.
And 그리고 나선 come to thank and praise the Holy One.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For all these miracles and mighty deeds. 무엇에 대해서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적과 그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찬양과 감사를 드린다는 것이죠. And thank Him for the holy nation. 또한 그들은 하나님께 그 하나님이 택하신 그 백성들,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신 그 백성들에 대해서도 감사합니다. 그 백성으로 이야기하자면 He has on earth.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 가운데서 택하신 백성이죠. 그 백성들은 rejoices in the joy of the deliverance of their master. 그들을 택한 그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로 말미암아 기쁨 가운데서 기뻐합니다. Then 그때 his strength and power increased above. 천상에서 그 하나님의 능력과 힘은 더욱 강대해집니다. By their recounting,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 놀라운 일들을 이야기함으로써 give power to their master, 그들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힘을 실어줍니다. 이것은 마치 like a king whose strength and power increased when his strength is praised and is acknowledged. 이것은 마치 어떤 왕과 같습니다. 이 왕은 그의 힘과 능력이 더욱 강대해지는데요. 언제 그러냐면요. 그의 힘이 칭송받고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막 그에 대해서 막 널리 소문을 퍼뜨릴 때 그의 힘이 더 강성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얘기하면요. 어떤 왕이 있었는데 왕이 선정을 베푼 겁니다. 너무나 통치를 잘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니까 저 밑에 있는 백성들, 심지어 거지들까지도 왕에 대해서 칭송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길을 가던 왕의 신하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 자신들도 기쁘니까 왕한테 돌아와서 왕한테 백성들이 왕을 칭송하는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왕의 어깨가 높아지죠. 왕의 권위가 더 서게 되죠. 그것과 마찬가지라는 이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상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 대한 칭송을 올림으로써 하나님이 행하신 과거의 이야기를 칭송함으로써 어떤 의미로 하나님께 줄 수 있는 거죠. 기쁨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천상에서의 하나님의 입지를 더욱 높여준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예, 비유적으로요.
All fear him and his glory rises above all of them. 그렇게 되면 결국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이 세상 존재하는 모든 것들 위에 더욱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영광이 올라간다는 거죠. 명예가. Therefore, 따라서 it is incumbent to praise and relate this story. 따라서 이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야기는 여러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 칭송하고 그 이야기를 읊는 것은, 그 이야기를 널리 알리는 것은 굉장히 이제 인간에게 주어진 어떤 의무이다, 책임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Similarly, 마찬가지로 it is the duty of every person to relate before the Holy One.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의무입니다. And publicize the miracle among all this miracle that he did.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기적들 가운데의 기적을 세상 곳곳에 혹은 이웃 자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 인간의 이제 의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어떤 의미로 하나님께 어떤 줄 수 있는 어떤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아마 제 영상 다른 걸 보신 분들은 예후다 실라그의 이런 비유 가운데서 하나님께 준다는 것이 굉장히 이 세상에 어떻게 보면 창조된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182번입니다. One may ask why it is obligatory to relate the miracles. 왜 이러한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왜 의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Does not the Holy One, blessed be He, know everything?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굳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해요 라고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 스스로 자신이 대단한 걸 알 텐데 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과거에 있었던 모든 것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있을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And wherefore this publicity before him of what he did, if he knows? 즉, 하나님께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한다면 굳이 왜 우리가 어느 부분에서 도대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알릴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He replies, 그가 대답합니다. But surely one has to make the miracle known and relate before him all that he did.
하지만 성경은 참으로 surely one has to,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 널리 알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se words ascend and all the company above gather and see them. 왜냐하면 우리가 한 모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칭송의 한마디 한마디들은 하늘로 올라가 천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하나로 모여 우리가 땅에서 올린 모든 그 칭송의 말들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것입니다. And His glory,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 모든 것들보다 더 높아질 것입니다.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It is the same with the who relates and enumerates his sins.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열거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와 관련돼서도 영적인 이런 질서, 영적인 어떤 법칙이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죠. Of everything that he did. 즉, 그러니까 우리가 저지른 모든 것들에 관하여 죄조차도, 죄 역시도 이와 같은 법칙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If you ask why this is necessary, 만약 여러분께서 왜 이런 게 필요하냐라고 질문하신다면 it is because, 그 이유는 the accuser is constantly before the Holy One, blessed be He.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가지고 우리를 고발하는 이 대적자, 즉 사탄이죠. 이 사탄은 항상 하나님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In order to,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있는 이유는 to recount and seek retribution for the sins of people. 즉 우리가 저지른 어떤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처벌을 요구하고 우리의 그 죄를 고발하기 위해서입니다. And to demand judgment against them. 그리고 우리에 대적하여 우리에게 심판을 내려달라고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However, 하지만 when the person enumerates each and every one of his sins beforehand, 하지만 우리가 미리 사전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열거를 하면, 그러니까 기술한다는 거죠. 이제 죄를 회개를 하면 he does not leave any pretext to the accuser to exploit. 우리의 그 대적자들은 자신들이 사용할 수 있는 핑계거리들, 그러니까 우리에 대한 고발할 거리들을 이제 고발할 거리가 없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이 고발할 핑계거리를 남겨두지 않을 것입니다. And the accuser cannot demand any judgment against him. 따라서 우리의 대적자들은, 우리의 고발자들은 우리에 대적하여 어떠한 심판도 요구할 수 없게 됩니다. For 왜냐하면 he always demands judgment first. 왜냐하면 이 대적자들은 항상 심판을 먼저 요구하고 그 이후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우리를 고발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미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열거를 했기 때문에, 기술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이 고발의 단계까지 못 가는 거죠. Therefore, 따라서 the person should take his own initiative before the accuser and enumerate his own sin. 따라서 우리들은 고발자가 하나님께 고발하기 전에 먼저 선수를 쳐야 된다는 거죠. 먼저 우리의 주도권을 가지고 enumerate his own sin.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에 대해서 열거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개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As soon as the accuser sees this, 우리의 대적자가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자마자 he has no pretext to complain against him. 우리에 대적하여 하나님께 고발할 핑계거리를 가지지 못하게 됩니다. And then, 그리고 나서 takes leaves from him entirely. 그리고 나서는 우리를 완전히 떠나게 됩니다. If he repents, 만약 우리가 회개를 한다면 well, 좋은 일입니다. 문제가 없습니다. But if not, 하지만 우리가 회개를 하지 못하면 the accuser rests on him and say, 우리의 대적자는 우리 위에 머물러 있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So and so who came before you and confessed unshamedly. He kicked his master. His sins are such and such. 즉, 누구누구는 하나님 당신 앞에 나와 부끄러움 없이, 흠없이 당신 앞에 죄를 열거했습니다. 고백을 했습니다. 이건 좀 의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그러니까 지금 사탄이 머물고 있는 이 사람은 자신의 주인인 하나님 당신을 kicked, 내리쳤습니다. 그러니까 무시했다는 거죠. 그 왕의, 그 주인의 위엄을 넘어뜨렸다는 거죠. 위협했다는 거죠.
즉, 이 사람의 죄는, 즉 우리의 죄는 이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죄에 대해서 고발을 하는 거죠. Therefore, 따라서 it is advisable that a person be careful in all this. 따라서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이러한 모든 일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일 것이 요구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낫다는 거죠. 충고를 하자면 우리는 이 모든 것들에 이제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So that, 그럼으로써 he should be considered a faithful servant before the Holy One, blessed be he. 그럼으로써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을 수 있을 종으로서 여겨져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궁극적으로 이제 요약을 하면 우리의 대적자, 즉 사탄이 우리에 대해서 어떤 구실거리를 얻지 못하도록 우리는 시간이 날 때마다 이제 하나님 앞에 그런 죄를 열거해야 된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The following commandment is to eat matzah on Pesach. 그리고 다음 27번째 계명은 다름 아닌 유월절날 마짜를 먹으라라는 계명입니다. Because 그 이유는 it is a remembrance for generations and generations of the secret of the faith. 왜냐하면 이 계명이야말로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지는 신앙에 대한 신비를 다루고 있는 어떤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It has been explained that Israel went out at the time from the secret of other Elohim. 즉, 이 계명은 다음과 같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그 당시 다른 엘로힘, 그러니까 다른 신이죠. 그 이집트의 신의 어떤 신비들 가운데로부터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came into the secret of faith, 하나님의 신비, 즉 하나님과의 신뢰관계, 그 신앙의 신비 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This secret has been explained in many places. 이 신비에 관해서는 다른 곳에서 많이 설명했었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마짜를 먹는다는 것은 전번 영상에서 이제 말쿠트의 차원이라고도 해석을 했지만 여기서 보면 이제 마짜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이 선한 충동, 하나님을 향한 충동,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행동하는 그런 충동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마짜를 먹는다는 것은 이 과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출 사건이 무슨 의도로 일어났으며 어떤 식으로 일어났으며 이런 것을 이제 remembrance, 기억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이제 신뢰관계를 이제 다시 상기시킨다는 거죠. 왜냐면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를 사랑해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이제 신뢰관계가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위에서가 이제 연결이 되잖아요. 그것을 다시 기억하고 회상하는 이제 명령이 바로 유월절이 되면 맛자를 먹어라 라는 계명이라고 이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번 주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